반응이 그렇게까지 좋을 줄은 몰랐는데 저처럼 얼죽치에 진짜 진심이신 분들이 많구나. 옵션도 더 많아지고 색상도 더 추가가 돼서 좀 기모가 이렇게 도톰하게 도톰하게 들어있는 이렇게 두 겹 처리로 되어 있어서 살색 스타킹 신은 것처럼 연출을 해주는, 검정 스타킹이랑 매치했을 때 아쉬운 코디들이 가끔 있잖아요. 교복 입는 학생분들 그리고 골프 치시는 분들도 그렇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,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기모 스타킹들은 너무 노랗거나 좀 마네킹 다리 같거나 좀 부해 보이거나 특수용도 같은 그런 느낌의 살색 스타킹이 많아서 이 스타킹이 압박 효과도 있어서 정말 부해 보이지도 않고 다리 라인 쫙 잡아주면서 좀 매끈하게.
안녕하세요, 솔리입니다. 쇼츠로만 근황을 알리다가 이렇게 본 영상으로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. 원래는 오늘 보여드릴 이너템 말고 다른 이너템들이랑 최근에 잘 샀던 패션템 위주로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분량이 많아져가지고 조금 나눠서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작년에 소개해드렸을 때 저도 정말 잘 썼고 반응도 너무 좋았던 착시 스타킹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작년이랑 다르게 훨씬 업그레이드가 돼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꽤 좋아졌거든요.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저번에 아쉽다고 한 부분들까지 수용하면서 저도 함께 참여를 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또 적용되는 그런 이벤트도 오늘도 갖고 왔기 때문에 꼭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짜잔! 이거 작년에 보셨던 분들은 기억나시죠? 진짜 솔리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었는데 <laughs> 그때는 판매하는 곳이 없어서 제가 거래처를 찾다가 솔직히 이거 너무 찐템인데 구할 수 없는 거다 하고 보여드릴 순 없잖아요. 그래서 나만 쓰기 좀 아쉬운데 생각하다가 제가 또 MD잖아요? 그래서 회사에 요청을 해서 이거 판매 좀 하자, 또 이벤트를 좀 하자 막 귀찮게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아무튼 소량 가져와서 보여드렸던 게 반응이 그렇게까지 좋을 줄은 몰랐는데 다들 너무 필요하다고 해주시고 저처럼 얼죽치에 진짜 진심이신 분들이 많구나 느꼈습니다. 작년에 재입고 요청도 정말 꾸준히 많았었는데 그때는 뭐 준비도 안 됐었고 정말 공유 차원에서 이렇게 보여드렸던 느낌이 강하다 보니까 좀 흐지부지 됐었거든요. 그런데 이번엔 정식 판매를 하기로 이게 결정이 돼서 시즌2 제품으로 훨씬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왔습니다. 옵션도 더 많아지고 색상도 더 추가가 돼서 좀 선택폭이 넓어졌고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어떤 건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스타킹인데요. 기모가 이렇게 도톰하게 들어있는, 겉으로 보면 좀 시스루 스타킹 중에 살짝 보정되는 듯한 느낌의 스타킹 있죠?
그런 스타킹처럼 연출을 해주는 착시 스타킹이에요. 이렇게 두 겹 처리로 되어 있어서 살색 스타킹 신은 것처럼 연출을 해주는 그런 기모 착시 스타킹인데 검정 스타킹이랑 매치했을 때 아쉬운 코디들이 가끔 있잖아요. 저처럼 스커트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교복 입는 학생분들 그리고 골프 치시는 분들도 그렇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살색 스타킹입니다. 그리고 이 스타킹의 장점 중 하나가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기모 스타킹들은 너무 노랗거나 좀 마네킹 다리 같거나 좀 부해 보이거나 아니면 좀 짧다 이런 리뷰도 좀 지배적이고 특수용도 같은 그런 느낌의 살색 스타킹이 많아서 이런 제품 구매할 때 정말 꼼꼼하게 좀 따져보는데 이 스타킹이 압박 효과도 있어서 정말 부해 보이지도 않고 다리 라인 쫙 잡아주면서 좀 매끈하게 보이는 그런 제품이라 정말 기모치고 잘 잡아주거든요. 저도 이제 상체에 비해서 좀 다리가 살짝 통통한 편이어서 부해 보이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색상도 동양인 색상에 맞게 잘 나온 스타킹이어서 색상도 막 이질감 드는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더 좋았고 데일리에 신고 다닐 제품으로 고른 거라 자연스럽게 나온 스타킹이에요. 이 제품은 처음엔 제가 신으려고 내돈내산으로 물론 원가로 샀지만 진짜 잘 신고 돌아다녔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이 저번 시즌 제품이랑 지금 나온 제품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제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 뭔지 설명을 드려볼게요. 이게 작년 제품인데 제가 써보면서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부분이 가까이서 보면 특히 태양광에서 보면 뭔가 요철같이 생긴 게 좀 부각돼 보이고 그랬었는데 시즌2 제품은 진짜 매끄럽게 잘 나와가지고 요철 부각도 없고 좀 매끈 뽀송한 느낌? 제가 봤을 때는 이런 태양광에서 봤을 때 훨씬 더 자연스러워졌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베이직 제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아예 기모가 이렇게 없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스타킹이에요. 그래서 압박도 딱 잘 되고 다리도 쏙 잘 잡아줘서 제일 날씬하게 보이는 그런 살색 스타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도 안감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시스루 스타킹 신었던 것보다는 훨씬 따뜻하게 신을 수 있어서 가을부터 초겨울까지 추천을 해드리고 5도까지도 너무 거뜬하게 버틸 수 있는 그런 스타킹이어서 사실 초겨울까지도 잘 신을 그런 제품이 저는 이 베이직 같아요. 이제 사람마다 이제 느끼는 추위가 다르긴 한데 좀 추위를 잘 안 타신다 하시는 분들은 0도까지는 그래도 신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거든요. 다들 내복 입으실 텐데 저는 항상 입거든요. 겨울에 항상 내복을 입고 추운 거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상의를 좀 따뜻하게 입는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뭐 0도까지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스타킹이라 이 베이직도 생각보다 많이 신을 것 같은? 자차로 이동하시는 분들이나 나는 좀 답답한 스타킹은 싫다, 좀 도톰한 뭐 털이 있는 건 좀 싫다 하시는 분들은 베이직이 진짜 잘 쓰일 것 같아요. 기모도 없다 보니까 진짜 제일 날씬하게 연출해주고 그 뼈대라고 하죠. 다리 윤곽 그 라인이 다른 기모 스타킹보다는 잘 보인다는, 조금이라도 도톰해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베이직 추천드릴게요.
그 다음은 요 압착 기모인데요. 작년 제품이랑 제일 유사한 그런 기모량을 가지고 있는데 작년에 딱 그 정도 보온력이 너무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훨씬 핏도 더 괜찮아지고 확실히 업그레이드 된 게 보이는 제품이기도 해서 겨울철에 제일 잘 신을 수 있는 제품이고, 제가 작년 크리스마스 때 그때 낮 기온이 영하 7도, 8도까지 떨어졌었을 때인데 작년 시즌 제품 신고 미니스커트 입고 진짜 아이스 아메리카노 들면서 정말 따뜻하게 잘 다녔었거든요. 영하 7, 8도까지는 문제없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또 너무 더운 것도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한파까지 좀 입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냥 진짜 도톰하거든요. 그냥 압착 기모도 충분히 도톰하기도 해서 겨울용으로는 이 제품 가장 추천드리고, 그 다음 옵션이 이제 훨씬 더 많은 모량이 들어간 왕 압착 기모인데 그 왕 압착 기모도 압박도 잘 되고 매끈하게 그 핏을 그대로 가져갔기 때문에 기모 들어간 것부터는 사실 그렇게 크게 육안으로 봤을 때는 티가 나지 않아요. 그냥 압착 기모로도 나는 부족하다, 나는 너무 추위를 많이 탄다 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딱 좋을 것 같고, 이 세 가지를 비교해봤을 때 둘레를 재지 않는 이상 육안으로는 크게 막 차이가 나지 않아요. 물론 베이직 제품이랑은 좀 차이가 있는 편인데 뭔가 둘레 차이가 커졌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더 뼈대라고 하죠. 그 윤곽이 좀 더 살아난다? 그 윤곽이 조금 더 잘 보인다? 이런 느낌으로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조금 조금씩 미세한 차이여서 특히 기모가 든 것부터는 정말 미세 차이예요. 그냥 진짜 둘레 막 0.5cm 차이 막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냥 기모랑 왕기모랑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추위를 많이 타냐 안 타냐 이쪽으로 좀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색상 옵션도 더 추가가 됐는데 내추럴 스킨이라는 색상도 추가가 됐고 커피색은 또 그대로 가져가는데 색감이 살짝 변동이 됐어요. 조금 더 주황기가 도는 적당히 어두운 컬러여서 지난 시즌 색상이 저는 조금 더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 동양인 색깔에 더 딱 맞는 그렇게 세부적으로 색이 나눠져서 나와가지고 22호부터 추천드리는 색감으로 좀 나왔고, 그리고 내추럴 스킨이 또 따로 생겼고요. 21호부터 신으시면 되는 그런 색상으로 나왔고, 시스루 블랙도 살짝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 데니아라고 하죠. 조금 더 시스루가 덜 보이는 그런 제품인 시스루 블랙이었는데 요번에 나온 시스루 제품은 어딨지? 조금 더 살색이 더 많이 보이는 좀 더 시스루한 느낌이 나는 그런 색상으로 또 변경이 됐고요. 얘는 그리고 옵션이 하나밖에 없거든요. 블랙이다 보니까 제일 날씬해 보이기 때문에 기모 들어있는 제품으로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이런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살짝 아주 살짝 얘도 회기가 도는 그런 컬러예요. 22호 이상이신 분들은 커피 색상으로 선택해 주시는 게 피부톤이랑 잘 맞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두 제품이 너무 막 차이가 팍팍 나는 그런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커피 색상도 21호가 쓰기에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밝은 색상은 조금 더 부해 보일 것 같다 이런 부분이 좀 걱정되시는 분들은 그냥 커피로 가도 될 것 같은 느낌? 약간 이런 느낌으로 톤 차이가 나서 막 커피가 그렇게 막 확확 어두워지진 않죠. 이게 또 신었을 때 조금 다르기는 한데 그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추가된 옵션까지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. 이번에도 제가 이벤트 꼭 하고 싶다 정말 쫄라서 <laughs> 저번처럼 추첨을 해가지고 스타킹을 무료로 원하시는 색상으로 또 보내드리는 그런 이벤트도 또 준비를 했어요. 배송비도 없이 정말 무료로 그렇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또 더보기란에서 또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페이지에서 하는 뭐 할인 이벤트나 포인트 이벤트도 진행하는 것 같은데 그것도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영상에는 또 내돈내산으로 산 것 중에 또 괜찮고 마음에 들었던 상위 제품으로 또 보여드릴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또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하겠습니다. 안녕!